합답형 문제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0이 0이고 f1이 0인 3차 함수 fx래요. 그럼 근이 0하고 1이네. 이때 gt가 이렇게 나왔어. 일단 첫 번째 할 일은 기역에 이미 나왔네. T에다가 0 넣어봐야겠지. 그래서 g0은 0부터 1까지 fxdx 빼기 0부터 1까지 절대값 fx dx네. 근데 여기서 기역에서 얘가 0이라고 했으니까 넘어가면 둘이 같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에서 0과 1 사이 그냥과 절대값이 같다는 건 분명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이렇게 되고 있다. 0, 1. 이 방법밖에 없거든. 그래서 자, 마이너스 1은 만약에 마이너스 1이 있다면 여기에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가 맞겠네. 기역은 참. 그 다음 니은을 보면 g-1이 0보다 크대. 그러면 우리 당연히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다 지워. g-1은 인테그랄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빼기 이렇게 되네요. 근데 여기에서 f-1이 0보다 크다면 넘기면 이렇게 된다는 거네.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값이 더 크대. 자, 그러면 3차 함수니까 얘가 지금 올라가는 함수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근이 0이고 1이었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얘보다 더 크대, 적분값이. 그죠? 아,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 자, 이 넓이보다 마이너스 1부터가 더 크대요. 그러면 이 정도. 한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이 값이 이 값보다 크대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면 길이가 같죠? 그러면 두 적분 넓이는 같아야 돼. 근데 얘가 크대. 그러면 좀 더 보기 편하게 하려면 얘가 폭이 훨씬 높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1이 한 이 정도? 이렇게? 그래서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다, 그 형태예요. 그럼 여기를 우리 모르니까 K라고 놓을게요. 얘야. 그래서 K는 FK라고 돼 있네 이미. K죠? 이 K는 마이너스 1보다 당연히 작아야겠죠? 이해돼요? 근데 만약에 증명을 하라고 하면 쌤이 증명을 해줄게요. G-1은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dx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1까지 절대값 fxdx죠. 이때 요놈, 자, 얘를 보면 얘가 밑에 있어야 되잖아, 그래프상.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값을 갖게 되겠지. 마이너스로 벗겨져서 이렇게 나오겠네. 마마 플러스가 되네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 더하기 0부터 1까지 f가 돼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가 돼요. 이때 난 이제 얘를 구하면 돼. 여기 지울게. 얘인데 얘를 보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잖아 지금. 근데 3차 함수 봐봐요. 3차 함수는 x-k, x, x-1 요거란 말이야. 얘를 진짜로 계산해보면 돼요. 자, x세제곱 얘부터 분배하자. x-k, x제곱 마이너스 x, x세제곱 마이너스 kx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kx다. 그죠? 됐죠?
얘를 적분하면 되니까 4분의 1 x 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k 플러스 1 x 세제곱 2분의 1 kx제곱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를 하기 전에 미안해요. 큰일 날 뻔했네. Sorry. 아, 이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죠? 아우, 얘 필요 없죠. 홀함수. 그래서 2배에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k 플러스 1 x제곱 dx만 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2, 자, 3분의 1 k 플러스 1 x 세제곱 0, 1. 자, 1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2 k 플러스 1 얘가 되네. 얘가 뭐래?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었잖아. 그러면 얘가 0보다 크려면 마이너스 넘겨봐. 음수되죠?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나오네요. 얘는 증명인데 쌤은 이렇게 풀기를 원하지 않아요. 이거야. 그래프를 이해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니은도 참이에요. 자, 디귿 봐봐. 자, 디귿은 g-1이 1보다 클 경우, 그러면 지금 금방 했잖아. 자, 얘가 g-1이죠? 빼기 얘가 1보다 클 경우. 근데 금방 우리 이거 계산했어. 내가 이렇게 계산했잖아. 얘 지울게. 얘네. 그죠? 이거였어. 그럼 얘 필요 없고 다 지우고, 지금 얘가 뭐? 1보다 클 경우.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 k 플러스 1, 얘가 1 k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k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되네. 그죠? 자, 여기까지 구해놓고, 자, 이때 그만 우리가 그래프에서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0이었고 1이었고 k였잖아. 근데 여기 봐봐. 0과 1 사이는 마이너스죠. 그래서 금방도 아까 기억에서 했지만 얘가 뭐야? 아, 다른 색깔로 하자. 얘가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1까지 f로 빠져나와요. 그죠? 얘가 음수니까.
근데 잘 봐봐. G0, 여기 디귿에서 G0을 구하랬잖아. G0은 0부터 1까지 F 빼기 절대값 F거든. 어? 얘가 지금 뭐라고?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1까지 F로 벗겨진다고. 마마? 아, G0은 좀 이쁘게 쓸게요. G0은 integral 0부터 1까지 2배의 fx dx였다라는 거예요. 얘야. 그죠? 그래서 지울게. 아, 2배의 integral 0부터 1까지 아까 우리 만들어놨지? X-k x x-1이었어요. 그죠? 자, 얘를 계산하면 돼요. 2배의 아까 뭐라고 만들어놨냐면 x 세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kx였거든. 자, 적분하면 얘는 다 적분해야 돼요. 4제곱 3분의 1 k 플러스 1 x 세제곱 이렇게 0, 1. 자, 넣으면 4분의 1 빼기 3분의 1k 빼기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k가 되네요. 아, 0, 1 넣었어요. 내가 지금. 아이고, 내 머리가 손보다 빠르네요. 예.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2분의 1 빼기 3분의 2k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k가 되죠. 맞죠? 그러면 얘는 k 3분의 1k 그 다음에 자, 6분의 3 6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1이 되네요. 이때 여기 봐봐. K가 마이너스 2보다 2분의 5보다 작다라고 돼 있지? 부등식 나오면 그냥 대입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5 빼기 6분의 1 계산하면 마이너스 6분의 6 1이죠. 자, 마이너스 1 나오거든? 근데 우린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작다라고 됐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하겠네. 지금까지 우리 뭐 계산했어? G0 계산했어요. 그럼 G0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맞네. 디귿도 참이네. 정답은 5번이에요.